2001년부터 18년 만에 4,000배가 된 겁니다. 4,000배. 저는 이런 수익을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주식쟁이가 딱 진짜 태어나서 한 번이라도 4000%, 40배만 맞아도 정말 감동의 눈물을 3일 연속 흘릴 거거든요. 저는 아마 3일 아니면 5일 정도 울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려운 투자 전략 이런 거 하지 않고 그냥 가벼운 스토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주식을 얘기하면 보통 다 워렌 버핏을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오늘 알게 되었는데 아프리카에도 투자의 신, 투자 전설, 아프리카의 워렌 버핏 이런 사람이 존재합니다. 정말 놀라운 거는 이 양반은 종목 한 개로 157조 원을 벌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Koos Bekker라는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못 들으셨겠죠. 저도 오늘 처음 들었습니다. 오늘 독일 신문을 봤는데 오늘 암스테르담 주식시장에서 Prosus라는 기업이 상장을 했다고 하는데, 근데 그 기업 가치가 1,000억 불이랍니다. 1,000억 불. 그거는 120조 원이거든요. 120조 원. 근데 물론 저는 이제 Prosus라는 기업을 들어본 적도 없고요. 심지어 진짜 신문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아무도 들어보지 못한 기업이 1,000억 불에 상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뭐? 아니, Prosus라는 게 심지어 남아공에 있는 나스퍼스라는 기업의 인터넷 자산만 모아놓은 그런 홀딩 기업이래요. 그러니까 모기업은 또 따로 있는 거예요. Prosus는 무슨 이상한 아프리카 기업의 자회사라는 겁니다. 저는 띠용 했죠. 아니 뭐? 남아공? 아니 남아공을 생각하면은 맨날 검은 토인들이랑 백인들이랑 막 싸우고 아파타이드, 만델라 이런 거 생각나잖아요. 별로 그렇게 대단한 선진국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지 못하는 그런 나라 아닙니까? 아 맞다. 그리고 거기 주재원들이 가서 운전 잘못하면은 맨날 총든 깡패들이 나와가지고 돈 뺏어가고 이런 동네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 아니 100조짜리 기업이 있단 말이야. 전 세계에도 시가총액이 100조가 넘는 기업이 딱 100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딱 한 개가 있죠. 삼성전자 2690억 불 정도 되고요. 그래서 세계 19위고, 한국 2위인 하이닉스는 전 세계에서 315위밖에 안 됩니다. 시가총액이 7월 1일 기준으로 410억 불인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나스퍼스를 찾아보는데 오잉? 주가를 보니까요. 1995년에는 주식이 거의 보이지 않죠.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또 여기 포인트 옵션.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 옵션. 네, 보이지 않는데 이게 해가지고 쫙쫙쫙쫙 올라가가지고 뻥뻥뻥 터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격을 한번 보니까 이 아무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 나스퍼스라는 주식이 25년 만에 자그마치 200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양반이 워렌 버핏보다 뒤지는가? 그것도 사실 상당히 의문스럽습니다. 최근에 수익은 확실히 워렌 버핏을 압도적으로 능가를 했고요.
자, 근데 도대체 무슨 인터넷 자산을 갖고 있길래 그 자회사를 스핀오프 해가지고 암스테르담에 상장을 시키는데 가치가 1,000억 불이 나오냐. 뭐 대충 이런데 투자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 뭐 핀테크도 있고 뭐 food delivery, 뭐 retail, travel, 뭐 벤처 이런 게 있고요. 소셜의 인터넷 플랫폼이라는 것도 있네요. 근데 나머지 색깔은 다 파란데 왜 오른쪽만 이렇게 그 빨간색일까 의문이 들죠. 그래서 그거를 좀 확대를 시켜봤더니 아, 텐센트 30.99%. 텐센트? 아, 잠깐만. 아, 그 텐센트? 아, 네, 예, 네, 맞습니다. 그 외 중국의 그 텐센트, 시가총액 500조, 세계 8위 기업인 텐센트. 거기에 지금 이 듣보잡 남아공 회사가 31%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네, 띠용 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굉장히 혼란스럽지만, 야, 도대체, 야, 남아공 다이아몬드를 다 팔아가지고 텐센트에 투자를 했나? 도대체 얼마 주고 이걸 산 거야? 라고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는데요. 2001년에 이 나스퍼스가 텐센트 지분 46.5%를 인수를 하는데, 예, 그 350억 원, 아니 그 이제 지금 가치가 예, 뭐 막 150조, 160조 이런데요. 네, 근데 350억 원을 줬다고 합니다. 1조도 안 줬어요. 1000억도 아니고 350억 원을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게 2001년부터 18년 만에 4000배가 된 겁니다. 4000배. 저는 이런 수익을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주식쟁이가 딱 진짜 태어나서 한 번이라도 4000%, 40배만 맞아도 정말 감동의 눈물을 3일 연속 흘릴 거거든요. 저는 아마 3일 아니면 5일 정도 울 수 있습니다. 네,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데, 아니 4000%가 아니라 4000배를 벌었대요. 이거 상상을 해보세요. 상상. 4000배. 네, 그리고 2019년에 돈이 조금 필요해가지고, 지분 2%만 매각을 할게 해가지고 텐센트 지분을 조금 팔았는데, 네, 그거 가지고 12조 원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그게 100억 불이에요. 잘 모르겠습니다. Koos Bekker 아들이 갑자기 용돈이 필요했는데, 이 아저씨가 현금이 없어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조금 팔았는데, 그게 뭐 100억 불이 됐는지 뭐 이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157조 원. 이야, 진짜 신기하죠? 네, 참고로 그 손정의와 되게 비슷합니다. 손정의도 알리바바에 투자를 했었죠. 거의 비슷하게. 그래서 사실 소프트뱅크랑 나스퍼스가 둘 다 좀 비슷한 게 있습니다. 둘 다 미디어 기업으로 출발을 했어요. 이 나스퍼스는 심지어 1915년에 만든 역사가 100년 넘는 그런 기업입니다. 디버거라는, 그러니까 햄버거가 아니라 디버거라는 이제 일간지를 발행을 했고요. 소프트뱅크도 맨 처음에는 무슨 뭐 PC 잡지 이런 걸로 시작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1990년대까지 이제 나스퍼스는 프린트 TV 미디어 기업이었는데 이제 1997년에 이 Koos Bekker라는 아저씨가 Naspers의 CEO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신기한 건 이 양반은 월급을 하나도 안 받아요. 얘는 오로지 스톡 옵션만 받는데 지금 그 스톡 옵션의 가격도 엄청나게 뛰어가지고 그 가치가 지금 23억 불. 그래서 지금 이 양반이 아프리카 8대 부자입니다. Koos Bekker 이름만 딱 봐도 네덜란드계 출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양반이 지금 2년 전에 CEO로 은퇴를 했는데 새로운 CEO도 이름을 딱 보니까 네덜란드 출신 사람입니다. 남아공 사람이긴 하겠지만요. 네, 네덜란드 사람들이 17세기에 네, 세계를 정복하기도 했고 세계 1인자였고 가장 먼저 주식시장을 만들기도 했고 튤립 버블도 하고 뭔가 이제 굉장히 밝은 민족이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덜란드 사람들 정말 멋져요. 자, 그래서 진짜 신기한 거는 이제 그래서 그 나스퍼스의 CEO가 된 이 아저씨는 야, 어이, 당신네들 혹시 인터넷이라고 들어봤는가? 인터넷, 이게 미래가 될 거야. 아, 그리고 말이야, 지금은 미국이 잘 나가지만 조만간 중국이 세계 1위가 될 겁니다. 자, 그래, 그러면 중국의 인터넷 기업이 무엇이 있는가? 텐센트? 야, 이름도 1센트도 아니고 텐센트. 야, 정말 좋다. 야, 저기 투자를 하자. 해가지고 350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텐센트는 그 돈 가지고 메신저에서 온라인 게임으로 넘어가가지고 지금 온라인 게임 세계 1인자가 되었죠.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그 손정의의 소프트뱅크가 이제 마윈의 알리바바에 투자한 그 스토리는 다 압니다. 아무래도 두 분 다 미디어에도 굉장히 자주 나오시고 좀 관종 기질도 좀 있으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잘 알려진 것 같은데 이 나스퍼스의 Koos Bekker라는 사람은 인터뷰 하나 찾는 것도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텐센트에 투자한 거 아는 사람들 별로 없죠. 텐센트 CEO도 일만 하지 어디 뭐 많이 나타난 사람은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나스퍼스나 소프트뱅크 투자하는 게 뭐 비슷합니다. 이커머스, 교육, 핀테크, 물류 and 배달 이쪽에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네, 이 아저씨 인터뷰가 하도 없어가지고 개고생했는데 제가 겨우겨우 한두 개 찾았거든요. 제가 그 유튜브에다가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인터뷰입니다. 그 내용을 대충 보면은 나는 남아공 아무도 모르는 촌구석에 자라가지고 19살까지 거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오고 19살이 돼서야 우리 마을을 떠났어. 근데 말이야, 야, 촌에 있어 보니까 내가 느낀 거는 투자라는 게 원래 농사랑 비슷한 거야. 씨를 이렇게 쫙 뿌리잖아. 텐센트 350억을 쫙 뿌리면은 그러면 이제 자연이 와가지고 막 비를 뿌리고 이제 바람도 뿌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말이야. 거기서 그 역경을 견뎌내가지고 이제 자란 애들이 있고 죽는 애들이 있다 이거야. 텐센트는 잘 자랐지. 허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미국 가서 MBA를 했는데 거기 뭐 pay TV? 80년대 pay TV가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하더라고. 이거 재밌겠다 해가지고 남아공 와가지고 창업을 했지. 그게 이제 엠네트라는 회사가 됐고 그게 이제 남아공 말고 딴 나라에도 이렇게 진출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직원이 미국에서 오더니 "야, 니네들 핸드폰이라고 들어봤어? 핸드폰. 야, 대박. 차에서 통화를 할 수 있어. 차에서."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야, 그거 참 재밌겠네. 야, 우리 회사를 또 창업해 볼까?" 해가지고 MTN이라는 그 회사를 창업했는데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MTN은 아프리카 거의 통신 시장을 전부 다 꽉 잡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아프리카와 중동을 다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그 매출액도 뭐 한 150억 불 넘어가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15조, 20조 되는 이제 그런 기업입니다. 94년에 이거를 창업을 했는데 그때 창업할 때는 예측한 게 핸드폰 재밌기는 한데 남아공 사람들 돈도 별로 없고 말이야. 한 30만 대 정도 팔 수 있을 것 같아 했는데 자기가 그랬습니다. "아, 나 그때 완전히 틀렸다고. 지금 남아공 인구보다 핸드폰 수가 더 많다고 헤헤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MTN 그거를 이제 나스퍼스가 MTN을 샀어요. 근데 사면서 이제 MTN의 CEO인 이 Koos Becker를 나스퍼스의 CEO로 올린 겁니다. 그게 1997년이었는데요. 이제 그거에 조금 후에 이제 갑자기 프랑스 비벤디가 와가지고 엠넷, pay TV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한테 팔래? 그래? 얼마 줄래? 22억 불 줄게. 하니까 이제 Koos Bekker가 그 말을 했습니다. "하, 정말 비벤디 바보 같은 놈들이라고. 그딴 비즈니스에 무슨 22억 불이나 주냐. 너무 비싸게 걔네들이 사갔어. 하하하 하고 비웃은 다음에 한 말이, 예, 그래서 그 유럽 비즈니스를 팔아가지고 22억 불을 받았는데 돈은 있고 쓸 데는 없고 말이야. 그래서 기웃기웃 했는데 그래, 인터넷, 중국, 아 참, 그리고 중국 애들은 정말 일을 열심히 하더라고. 금요일 7시에 네덜란드는 전부 다 쳐놀고 있는데 중국 애들은 아직도 막 직장에서 일을 한단 말이야. 얘네들 진짜 노동윤리라는 게 있어. 노동윤리. 20년 후에는 말이야, 그 네덜란드 애들이 중국 힐튼에서 햄버거 굽고 있을 거야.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양반은 중국을 굉장히 좋게 봤어요. 그래서 떠오르는 인터넷, 떠오르는 중국, 여기에 투자를 한 게 바로 텐센트가 된 거였습니다. 그래서 거기 종목 한 개 잘 투자해가지고 157조 원을 벌게 된 겁니다. 예, 물론 얘네들이 여기서만 성공한 건 아니에요. 그 나스퍼스 뉴스를 찾아보면 군데군데 나스퍼스가 인터넷 기업 A라는 회사를 사가지고 뭐 몇십억 불에 매각을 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네, 그 텐센트가 몇천억 불이기 때문에 이 몇십억짜리가 잘 보이지 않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annual report를 보니까 인도 무슨 이커머스 기업을 월마트에 팔아가지고 6년 만에 12억 달러를 벌었어요. 6억 불에 사가지고 22억 불에 판 건데 그게 연 평균 수익률이 32%인가? 뭐 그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근데 나스퍼스가 정말 이렇게 위대하고 무서운 게 1조가 제대로 돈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텐센트가 하도 커가지고. 자, 근데 자, 여기 썼죠? 1조 원을 가지고는 치킨 5천만 마리를 사 먹을 수 있습니다. 1조는 꽤 큰 돈이고요. 제가 1조의 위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조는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자, 여기 이 돈이 좀 많은 것 같죠? 이것도 1조에 한참 못 미치는 돈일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1억이 보이시죠? 자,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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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야야, 아야. 자, 이거, 아, 자, 1억, 1억, 아, 1억. 자, 1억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야지 이게 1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거에 157배를 텐센트를 통해서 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어느 정도 조금이나마 실감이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1억 원이라는 돈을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1억을 이만큼 모아야지 이제 1조가 되는 겁니다. 어메이징. 네, 오늘 좀 라이트한 주제였는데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사실 오늘 이거 리서치하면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씨, 종목 한 개로 157조 원을 벌어. 좀 상상을 해보세요, 이거. 아, 진짜 개부럽다. 야, 4000%가 아니라 4000배를 벌다니. 아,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래, 저는 소박하게 가겠습니다. 저는 4000%라도 한번 좀 벌고 싶습니다. 네, 재밌으셨으면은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신 후에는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